왜 우리는 감정을 마음대로 통제할 수 없을까요? 기분이 좋고 나쁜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소리가 들리고 촉감을 느끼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감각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부드러운 것을 만지면 편안해지고 거친 자극을 받으면 불쾌해지는 것처럼 감정은 우리 안에서 자동으로 일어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라면서 그런 감정은 느끼면 안 된다는 메시지를 반복해서 듣습니다. 슬퍼하지 말라, 화내지 말라, 울지 말라. 하지만 감정은 억누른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인정받지 못한 채 안쪽에 쌓일 뿐입니다. 이 감정의 구조를 이해하면 언어가 무엇인지도 자연스럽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은 누가 가르치지 않아도 언어를 배웁니다. 심지어 막아도 배웁니다. 이는 언어가 지식 이전의 감각이기 때문입니다. 감정이 무의식에서 솟아오르듯 언어 역시 잠재의식의 영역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그래서 언어 습득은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일어나는 현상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어 앞에서만 이 원리를 무시합니다. 듣기 싫어도 말하라고 하고 느껴지지 않아도 소리를 내라고 강요합니다. 이는 슬픈데 웃으라고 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감정과 행동이 어긋나면 불편함이 생기듯 언어도 내면의 준비 없이 억지로 끌어내면 왜곡됩니다. 영어 말하기가 괴로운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감정과 언어의 타이밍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를 떠올려 보세요. 아이는 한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 한 단어의 감정이 실릴 때 그것은 진짜 언어가 됩니다. 처음부터 긴 문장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인은 처음부터 완성된 문장을 말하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감정은 빠지고 형식만 남습니다. 그래서 말은 나오지만 내 말 같지 않은 공허함이 생깁니다. 영어 리스닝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으려고 애쓴다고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듣기는 여러분의 의식이 하는 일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또 다른 자아, 즉 잠재의식이 하는 일입니다. 그 존재가 준비되면 영어는 어느 순간 막을 수 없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 안 들린다고 해서 조급해야 할 이유도 스스로를 탓할 이유도 없습니다. 아직 그 문이 열리지 않았을 뿐입니다. 결국 감정과 언어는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감정이 올라오면 울면 되고 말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면 말하면 됩니다. 억지로 앞당길 필요는 없습니다. 영어 역시 감정처럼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두는 것, 그것이 언어를 가장 인간적인 방식으로 되찾는 길입니다.